비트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아슬란 차량인데요. 삼 점 영 모던 스페셜 트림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생산된 차량입니다. 그 그랜저는 질리고 제네시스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 차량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흰색 바디의 아슬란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슬란 차량의 장점으로는 전면, 후면 모든 라이트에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방향지시등이랑 안개등, 네, 다 엘이디로 되어 있죠. 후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후면에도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굉장히 이쁩니다. 어, 진짜 이쁜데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그랜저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릴은 이제 세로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네, 휠기스 이제 이렇게 가장자리에 조금 있고요. 네, 뒷면, 뒷타이어도 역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전체적으로 휠기스는 조금 있고 타이어는 한 오천 킬로미터에서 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시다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트렁크는 네, 골프백 세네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안쪽으로는 물자국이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실내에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작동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아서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시트에 해지거나 이제 잔주름 정도만 있는 편이에요. 네. 주행거리는 칠만 천이백이십오 킬로미터. 안전운행에 필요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한번, 네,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밑으로는 매뉴얼 버튼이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전자 파킹 브레이크, 네, 오토 홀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정상 작동됩니다. 핸들 열선 시트까지 있네요. 기본적으로 그 그랜저보다는 옵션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네, 뒤쪽으로 한번 가서 시트 상태 뒤쪽 보시면은 네, 뒤쪽에도 깨끗합니다. 뒤쪽에도 열선 시트랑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죠. 뒷좌석도 굉장히 넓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등록 이천십육 년식 아슬란 삼 점 영 모던 스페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약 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랜저는 뭔가 좀 흔하고 이제 좀 질린다 하시는 분들, 이 아슬란 차량은 어떠신지 한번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벌써 구독자분들이 이백 명이 됐어요. 어, 이번 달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틀만 출근하면 이제 또 즐거운 주말인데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